자, 4차 다항식 fx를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와 2차식으로 나눈 나머지가 서로 똑같다. 그때 나머지는 어떤 형태일까요? 1차식으로 나누었으니까 일단 상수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, 그 상수에 해당되는 부분은 요 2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역시 r로 표현할 수 있다라고 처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자, 다음 이제 나머지가 서로 똑같다라고 했었을 때 쓸 수 있는 생각이 이런 것 같아요. 자, fx와 1차식 있고 몫이 있고 나머지가 이렇게 들어오죠. 마찬가지로 2차식으로 나눴고 또 몫이 있고 나머지가 있다라고 하면, 자, 동일하게 이 나머지 부분을 이 피제수 쪽으로 이항시켰을 때 우리는 fx-r에 대한 형태는 어떤 이상한 식과 x 플러스 1 또 x제곱 마이너스 3이라는 2차식을 들고 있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 되는 4차식은 자, x 플러스 1이라는 한 식과 x제곱 마이너스 3 또 이제 나머지는 하나의 1차식으로 x, 뭐랄까요? K 같은 상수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다라고 보는 겁니다. 그러면 최고차항 계수도 맞아 떨어졌고 이제 4차인 것도 맞아 떨어지는 거죠. 따라서 fx는 이제 다시 마이너스 r을 이항시켜서 x 플러스 1, x제곱 마이너스 3 또 이렇게 더하기 r이다 라고 어찌 보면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쓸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럼 우리가 찾아야 하는 건 여기 있는 이제 k값과 r의 값 조건은 두 개가 필요하네요. 근데 이제 나의 조건을 봤을 때 여기가 이제 인수분해가 x에 x 플러스 1로 들어가다 보니 0을 대입한 것, 마이너스 1을 대입한 건 모두 0이다 라는 사실을 알게 되겠죠. 자, 그럼 0부터 넣어보면 f1 마이너스 5는 0, 또 마이너스 1을 넣어보면 f0 마이너스 5가 0이다 라고 이렇게 두 가지의 조건을 찾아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x에 1을 대입을 해보면 f1은 2 곱하기 마이너스 2 다음 1 마이너스 k 플러스 r이 바로 f1은 몇이다? 5입니다 라는 걸 알 수 있게 되고요. 두 번째는 0을 집어넣은 f0 그것도 대입해보면 1 곱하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k 플러스 r이 5가 된다라고 쓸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정돈을 각각 해보면 3k 플러스 r이 5다라고 아래 쓸 수 있고요. 자, 위에 있는 것도 이제 전개를 마이너스 4를 뿌린다라고 보면 마이너스 4 플러스 4k 더하기 r이 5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자, 두 개의 식을 연립을 좀 해보면 연립은 뭐 여기 r이 똑같으니까 그냥 이 상태에서 빼면 되겠죠. 따라서 k가 4다라는 거를 알 수 있게 되고 마찬가지 이제 대입해서 r을 찾아보면 마이너스 7이다 라고 찾을 수 있습니다. K랑 r이랑 너무 비슷하네요. 여기가 k. 자, 그러면 이제 정돈한 fx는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K 대신에 4를 대입하고 r 대신에 마이너스 7을 대입하면 x 플러스 1에 x제곱 마이너스 3 또 x 마이너스 4 마이너스 7이다. 자, 이제 마지막 찾고 싶었던 f4는 x에 4를 대입한 5 곱하기 16에서 3을 빼는 거니까 13, 여기는 0 마이너스 7, 즉 마이너스 7이다 라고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